아웅이가 싫어하잖아, Hannah. 꿀을 땡기니까 아웅이가 싫어하지. 내려와, 내려와 그래야지, Hannah야. 내려와 해봐. Hannah, 가자, 우리는 집에. 아웅 bye 하고 가자.
아빠, 아빠,
Hanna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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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면 안 돼. Hannah, no.
Hannah야, 그만 주세요, 이제. Fish 밥 그만 주세요. 너무 많이 먹었어요. Fish 배부르대요. 응? Hannah야. 아우, Hannah 먹어?
<laughs>
Hannah.
야, 카메라 이러고 왔는데 그리면 어떡해. 야, fish 먹이, 빨 빵 줘. Fish 빵 줘. 니 먹지 말고.
맛있나 보네?
방금 가가지고 트레이더조에서 주문 그 샌드위치
응.
야, fish 빵.
사고 감자튀김하고 감자튀김 먹었어.
음.
빵 두 개하고.
감자튀김도 있어, 여기? 음. Hannah야, fish 그만 줘, 이제. 그만 주세요. 이제 마, 배가 부르대요, 이제 fish가.
배난 거 봐라.
응. Hannah 이제 그만 줄까? 응? Fish 그만 줄까?
지도 먹었다가 fish도 줬다가.
응? Hannah야.
야, fish 줘. Hannah 먹지 말고.
난 주제, 주지만 했다가 똥 줄랬다가
니, 어, 니 먹지 마.
왜? 먹어. 먹어도 돼. 근데 내려오세요, 그만.
돈, 돈 먹으려고 먹는 말 돈이 없잖아.
응, Hannah 이제 그만해요. 내려오세요. 네? Fish 밥 내일 주세요.
뭐 그거 다 그거 다 주면 절대 안 돼.
응, 내려오세요, 이제. 내려오세요. 응? Fish 배부르대요, 이제. 응.
야, Hannah 세봐. 다시 세봐.
응?
Hannah fish 몇 마리인지 세봐.
어, Hannah, fish 몇 마리인지 세봐.
하나,
어?
열, 열,
어? 어?
집에 들어가면 열,
다섯.
다섯, 삐찌빵.
응? 피시 빵. 다섯 마리네. 응?
나 fish 몇 마리야?
또 해봐.
금방 더 드러내야 되겠다.
Fish 몇 마리야?
나 fish.
먹어.
음.
응. 우리 Hannah 지금 뭐 먹어요? 응? 짜장면. 짜장면 먹지? 응?
음.
응? 응? 우와. 그거 먹기 싫어, 그지? 이거 먹어.
저, 저, 저것도 먹는 거야, 지금?
뭐?
쟤 그거 아니야? 뭐 먹는?
뭐?
피망.
응, 피망 안 먹어.
천천히 먹어요, Hannah. 자기 조금씩 줘야 돼. 쟤, 이거 가르쳐서 또, 목매인다. Hannah, 면 먹어봐, 면.
다 먹어. 눈이 멍하네.
밥 먹고 자기 동네 한 바퀴 돌자.
이거 먹어. 응, 이거 줄게, 엄마가. 응.